안녕하세요. 저는 독립서점 플랫폼 제작 도전기라는 프로젝트로 홍익챌린지 이 기에 참여한 자율전공 김서은이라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 직접 플랫폼 서비스를 구상하고 이를 직접 앱으로 구현하고 그 과정을 담은 책을 제작하였습니다. 본격적인 소개에 앞서 독립출판에 대해 짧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독립출판이란 개인 또는 소규모 공동체가 자신의 취향과 관심사를 콘텐츠로 직접 기획, 편집, 디자인, 제작, 홍보 등 출판 전 과정에 참여하여 기존 시스템에 종속되지 않고 제작, 유통하는 출판의 형태를 말합니다. 독립출판 시장은 점점 커지고 있고 이에 따라 다양한 독립서점들이 생겨나면서 단순히 책을 파는 장소가 아닌 문화예술을 공유하는 공간으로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수요가 공급에 미치지 못해서 운영에 어려움을 겪거나 폐업하는 서점이 적지 않은 추세이기도 합니다. 독립서점을 편리하게 조회할 수 있는 플랫폼이 있다면 개별 서점의 홍보뿐만 아니라 독립서점에 대한 소비자의 인식을 확대하고 더 나아가 시장의 파이를 키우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전공학습으로부터 배운 문화예술, 마케팅 등의 방법론과 저의 관심사인 서비스 기획을 접목시켜 이 프로젝트를 구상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서비스 이름을 정하고 로고도 직접 제작했습니다. 서비스의 타겟과 수익 모델 등을 구상하고 간단한 인포메이션 아키텍처를 작성해서 이를 바탕으로 앱 제작을 진행하였습니다. 앱의 첫 화면입니다. 상단의 두 버튼을 누르면 각각 지도와 클래스 조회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독립서점 지도 버튼을 누르면 로딩 화면이 나오고 서점들의 위치가 마커로 표시되어 있는 지도 화면이 보입니다. 마커를 한번 꾹 누르면 서점의 이름이 팝업으로 떠서 지도상에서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마커를 가볍게 터치하면 상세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이미지, 간단한 서점 소개, 운영 시간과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하단의 왼쪽 버튼을 터치하면 해당 서점의 인스타그램으로 바로 이동합니다. 서점의 운영 공지나 다양한 프로그램 등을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책방 갈피 버튼을 누르면 해당 서점이 저장되고 저장된 서점들은 지도 화면에 있는 나의 책방 갈피 버튼을 눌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기를 누르면 해당 서점의 상세 페이지를 볼 수 있고, 갈피 해제를 누르면 나의 책방갈피 데이터에서 해당 서점의 데이터를 삭제합니다. 다시 처음 화면으로 돌아와 클래스 보러 가기 버튼을 터치하면 독립서점에서 운영하는 다양한 종류의 클래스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단의 카테고리 버튼으로 원하는 종류의 클래스만 정렬해서 볼 수도 있습니다. 클래스도 서점과 동일한 방식으로 저장이 가능합니다. 저장된 클래스는 상단의 카테고리 버튼 맨 마지막에 있는 나의 클래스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프로젝트 과정을 담아 책으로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맨 처음 장에는 목차가 나와 있고, 순서대로 이 프로젝트를 기획하게 된 계기와 서비스에 대한 자세한 소개, 그리고 앱을 구성하고 있는 코드들에 대한 설명을 실었습니다. 저처럼 코딩에 대한 지식이 없는 사람도 보다 쉽고 재미있게 이해할 수 있도록 내용을 구성하였습니다. 홍익 챌린지를 통해 제 전공과 관심 분야를 접목시킨 프로젝트를 직접 기획하고 실행하는 좋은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전 과정을 혼자 진행하는 게 버거울 때도 있었지만 프로젝트에 대한 책임감과 애정으로 어느 때보다도 밀도 높은 학기를 보낸 것 같아 뿌듯합니다.